여름 여름 즐거운 여름. 즐거운 여름은 계곡이나 바닷가에 가서 시원하게 다리 푹 담그고 있는 것도 즐거운 여름이겠지만은 시원한 노래 들으면서 일상생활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더위를 잊는 것도 한 방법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보통 여름에는 시원한 거, 찬 거를 많이 먹게 되죠. 그런데 이 더울수록 너무 찬 것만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뜨겁고 따뜻한 걸 먹는 것이 또 더위를 이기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더운 날에 뜨거운 걸 먹어야 된다? 좀 아닌 것 같을 수도 있지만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맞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쵸? 원래 냉면은 겨울에 먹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추울 때 달달 떨어가면서, 또 더울 때일수록 뜨거운 탕 종류, 특히 뭐 이렇게 요즘 보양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삼계탕이나 추어탕, 무슨 장어탕, 용봉탕, 또 무슨 보양탕, 탕 종류, 뜨거운 거, 설렁탕, 이런 뜨거운 걸 또 많이 드십니다. 뜨거운 거, 오히려 더운 날 뜨거운 거 확 먹고서 땀 좀 쫙 흘리고 수건으로 한번 싹 닦아버리면 오히려 더 개운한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너무 좌우지간 너무 찬 거보다는 뜨거운 거를, 미지근한 거, 따뜻한 거를 먹는 것이 더위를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이 구태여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땀을 아무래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주는 것이 좋겠죠. 물을 될 수 있으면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충분히 많이 마셔주자. 특히 그 염분, 우리가 요즘 막 짠 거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막 안 좋다 그래가지고 소금기 있는 국물 있는 거를 될 수 있으면 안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름에는 또 염분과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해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짭짤한 국물 <laughs> 좀 보충해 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너무 우중충한 시커먼 옷, 까만색은 열을 흡수한다 그러죠. 그래서 겨울철에는 까만색 옷을 많이 입습니다. 어두운 색. 왜냐하면 따뜻해야 되니까. 그렇지만서도 여름에는 발산해 버려야 되니까 뜨거운 열이 몸에 닿으면 뱉어버려야 되니까 하얀 옷 종류, 밝은 색의 옷을 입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럼 또 뭐 옷을 꽉 끼게 입는 것도 좀 불편하겠죠. 헐렁헐렁하니 될 수 있으면 통풍이 잘 되는 모시 옷 같은 거 좋죠. 신발도 막 샌다리 좋지, 샌다리. 무슨 운동화나 막 장화 같은 거, 이런 부츠 같은 거, 이런 거. 여름에 부츠 신는 분 안 계시겠지만은 아무튼 운동화나 이렇게 빡빡하고 꽉 끼는 신발이나 이런 거보다는 헐렁한 샌들 같은 걸로 신발을 신으셔서 열을 자꾸 밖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낮, 지금 이 시간이죠. 낮 12시부터 오후 한 5시 정도, 그 정도 시간에는 가급적으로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는 것도 좋다. 또 어차피 밖에 나가서 일을 하실 분들이나 밖에 돌아다니신 분들은 요즘은 그 선크림을 많이 바르시더라고요. 차단제, 자외선 차단제. 예전에는 그런 게 없는데 요새는 뭐 오존층이 파괴돼서 그러는지 햇빛 잘못 쐬면 막 물집도 생기고 화상을 입는다 그래요. 저도 공연하느라고 며칠 전에 용문에서 한 이틀 동안 토요일 일요일 날 떼약볕에서 공연하면서 몇 시간 동안 저거 했더니 여기 탔는가 봐. 예, 까무잡잡 해가지고 완전히 흑인이 됐어, 흑인이. <laughs> 손 있는 데가 그 외국 사람이 된 것 같아. 까무잡잡하게 다 타가지고. 그 밖에 나가서 활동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 선크림 이런 거를 발라주는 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진짜 요즘 같으면 워낙 햇빛이 뜨거우니까 잘못하면 화상 입겠어요. 화상. 하여튼 주기적으로 이 차단제를 좀 발라주시고, 나갈 때 한번 딱 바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이렇게 가끔 발라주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 막 열사병, 이런 거 더워가지고 어려움 겪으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여름 단디 준비하시고, 자, 물 한 잔씩 저도 한 잔 먹을까요? 자, 여러분 파이팅! 물 한 잔 합시다. 우리 파이팅! 상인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 잔 하십시다. 우리 전국적으로 더운 여름을 피하는 방법으로 물 한 잔. 아, 정말 물이 보약이야. 오죽했으면 성철 스님이 물은 물이요 그랬을까? 예. 물은 정말 물이요. 물은 보약이요. 물은 생명수죠. 지난 여름날의 이야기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딱따구리 앙상블의 노래.
지난 여름날의 이야기 딱따구리 노래 들으셨습니다. 아이고, 노래가 아주 정말 지난 여름날의 추억을 생각하게 할 만큼 잔잔하면서도 괜찮네요. 딱따구리 앙상블의 지난 여름날의 이야기. 아, 그 우리나라도 덥지만 요즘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도 많이 일어나고 엄청 더운 것 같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저는 그 일본이 그 섬나라기 때문에 바다로 둘러싸여서 바닷바람이 불어주기 때문에 엄청 시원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본이 뭐 지지난주인가요? 엄청나게 더웠던 것 같아요. 40도가 구마가야시인가 뭐 어떤 시에는 41도, 42도 정도 됐다 그래요. 어제 우리나라도 뭐 어딘가 40도 넘은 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40도가 넘으면 말이 그렇지. 아이고, 불덩어리 아닙니까? 불덩어리. 아니, 하여튼 일본 쪽에서도 막 이렇게 더워가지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피해가 많은가 봐. 아니, 그 사망, 더워가지고 사망하시는 분들도 수십 명, 수십 명. 역대, 최대래요, 최대, 일본. 야, 우리나라도 보니까 뭐, 요새 TV 보니까 뭐, 일하다가 쓰러지셔가지고 뭐, 하여튼 생명에 위협을 받고 이런 분도 계시잖아요. 일하다가 갑자기 밭일, 농사일, 아니면 뭐 일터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현기증이 나고 어지럽고 그러면 가만히 너무 막 이렇게 서둘지 마시고 가만히 앉아서 119나 1339에 전화하시면 좋다고 하네요. 119가 우리 구급대 뭐 그런 거죠. 너무 막 건강 이상 있는데 혼자서 막 어떻게 처리해 보려고 혼자서 막 이렇게 저거 하시지 말고, 일단은 요즘은 핸드폰들 다 소지하고 거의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더워가지고 지금 어지럽고 비닐기가 나서 이거 쓰러지겠다 막 싶을 때는 주저앉 편안한 시원한 곳에 앉으셔서 119나 1339에 전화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애들 진짜 조심해야 돼. 애들. 에? 애들 특히 그 애들 그 차 안에 뜨거울 때 휴가 간다고 어디 가다가 막 급한 일이 갑자기 있으면 애들 차에 놔두고 어르신들만 내려가고 막 정신없이 바쁜 일 이렇게 하다 보면 애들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애들 차에 애들 태고 다닐 때는 애들하고 같이 내렸는지 이런 것도 잘 확인하고, 이렇게 창문 꼭꼭 닫아놓은 상태에서 차가 안에 막 불덩어리가 되면 어른이 할 것 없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애들하고 같이 다니고 할 때는 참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그죠? 이 여름 하여튼 시원해야 되는데 시원한 노래 뭐가 또 있을까? 지난 여름날을 생각하면서 지난 여름날에 시원했던 것들을 생각해보면서 여름날의 추억, 김현숙의 노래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여름날은 다시 오지 않으리.
즐거운 여름 그러셨습니다. 펄 시스터즈의 노래. 자, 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을까요? 등목. 등목. 몸에 물을 확 끼얹고 등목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막 이렇게 뽐뿌질 하는 거, 이거, 에? 뽐뿌질 하는 거. 주물로 됐죠. 주물로 돼가지고 확 누르면은 팍팍팍팍 물이 올라오는데, 그 저희 어렸을 때는 그 물 펌프 밑에 보통 홀딱 벗고 탁 이게 또 있으면 위에서 친구들이 막 펌프질 해주면은 아유, 그 시원했죠. 등목. 등목이 여름을 이기는 방법 중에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막 에어컨 선풍기가 이게 너무 이제 많다 보니까 그 도시분들은 집에 계시는 분들은 막 계속 에어컨을 킬 수밖에 없겠죠. 또 선풍기도 막 계속 켜고 이러는데, 제 비법, 제 개인적인 비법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워하고 난 다음에 몸에 물이 묻잖아요. 그럼 이 몸에 물을 확 닦아버리는 것보다는 적당하게 흥건함을 유지해 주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원한 것이 오래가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샤워하고 물을 닦지도 않아. 예. 그리고 샤워하면 그 옷을 아예 물에다 푹 담궈서 살살살 빨아서 그냥 꾹 짜서 살짝만 짜요. 꾹 짜지도 않아요. 물이 어지간히 그냥 흥건하게 해가지고 그걸 집에 있을 때 그냥 그렇게 입어요. 그러고 나서 선풍기를 미풍으로 살짝 틀어놓고 있으면은 정말 시원합니다. 뭐 에어컨 같은 게 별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진짜. 한번 지금 집에서 저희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옷을 물에 푹 담궈서 꺼내요. 그래서 탈탈 털어서 그냥 입으세요. 젖은 채로. 윗도리 아랫도리 뭐 집에 계시는데 뭐 누가 볼 사람도 없고 또 봐도 괜찮아요 뭐. 그러니까 그렇게 입고서 선풍기를 강하게 틀지 말고 미풍으로 잔잔하게 틀어놓고 계시면 아주 시원합니다. 저녁에 주무실 때도 그렇게 주무시면 하나도 안 더워요. 저는 아주 여름에 집에 있을 때는 더위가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밖에 돌아다닐 때도 지금도 이 모자를 썼는데요. 모자 아까 방송하기 전에 물에 한번 푹 담궈 가지고 탈탈 털어서 썼는데 지금 엄청 시원해요. 예. 엄청 시원해. 예. 물을 이렇게 적셔서 족족히 적셔서 모자도 활용하고, 또 이제 요즘 쿨토시, 여름에 쓰는 토시 있잖아요. 손에 끼는 거. 그 쿨토시도 물에 적셔 가지고 이렇게 끼고 다니시면은 낮에 활동하시는 분들 더위 이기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이게 이것도 이 목도리 이것도 보이시죠? 이것도 쿨토시 그런 그 소재인가 봐요. 이게 물을 살짝 묻혀서 살짝 짜가지고 이 목에다 이렇게 대고 있으면 아주 시원합니다. 요즘은 소재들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여름 조금만 신경 쓰면은, 조금만 지혜를 발휘하면 여름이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집에서 막 에어컨만 덥다고 하루에 8시간씩 몇 시간씩 키면 한 달에 전기요금이 겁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수십만 원씩 전기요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폭탄이라는 말도 있어요. 전기요금 폭탄, 어? 수도요금 폭탄, 하하, 폭탄. 아이고 무서워. 예. 적당히만 잘 우리가 물만 잘 활용해도 가정에서 잘 활용하면 이 전기요금 폭탄, 수도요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십시오. 다시 한번 옷을 물에다 담근다. 그 다음에 살짝 짠다. 그 다음에 탈탈 털어서 입고 선풍기를 미풍으로 틀고 주무시든지 앉아서 책을 보든지 저희 방송을 들으면 이 여름이 시원하단 얘기죠. 네. 시원함. 파도를 또 생각하면 또 시원합니다. 강촌 사람들의 파도 듣고 오겠습니다. 그리워서 그리워서 불러보니, 아, 그러고 보니까 이 노래가 이수만 씨 노래였죠, 원래. 이수만. 예, 이수만 씨 노래인데 어렸을 때 저도 이 노래 참 많이 불러보던 노래네요. 파도. 파도. 오늘은 이수만이 아니고 강촌 사람들의 노래로 들어보았습니다. 자, 여기 이곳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화요일 날 12시부터 1시까지 함께하는 박남진의 워메 좋은 거 여러분께서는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시원한 여름을 보내야 되는데 이 날씨가 뜨거우니, 저는 참 지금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켜놓고 앉아서 이곳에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우리 시장에 우리 이모님들, 우리 삼촌, 아이고 장사하시면서 꽤 더우실 텐데요. 자, 옆에 물 한 잔 놓고 또 한 잔 마시고 힘내시라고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이모, 삼촌 장사하시면서 힘내십시오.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힘내십시오. 파이팅! 예, 우리가 이 더위쯤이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더한 6.25도 겪고, 예? 우리 어르신들, 우리 할아버지, 우리 부모님들은 6.25도 겪고 뭣도 겪고 다 겪었잖아요. 전쟁도. 이 불볕 더위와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이기자! 이기자! 신청곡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신청곡 신유 마법의 향기. 남양주에서 태준엄마, 남양주에서 하시는 태준엄마께서 신유의 마법의 향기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DJ님. 저는 3남매의 엄마였는데요. 우리 아들을 유학을 보낸 지 오래되었답니다. 유학이라는 게 그래요. 그곳으로 가서 공부하면 거기에서 정착하고 살기 때문에 보고 싶어도 잘 못 본답니다. 그냥 사진으로만 내 마음을 달래보죠. 그냥 그렇게 유학 보냈다고 생각하고 가슴에 묻고 살죠. DJ님, 아무튼 더위도, 이 무지막지한 더위도 열흘만 있으면 가을 절기라네요. 세월 참 빠르죠. 구리시 상인님들도 건강하고 힘내십시오. 예. 아, 남양주에서 태준 엄마 고맙습니다. 늘 저희 방송 참여해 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태준 엄마께서도 건강하시고, 아이고 이 아들을 유학을 보내 그래요. 그런 것 같아. 요즘은 이제 유학도 보내고 뭣도 보내고 뭐 많이 보내잖아요. 이 글로벌화 시대가 되다 보니까 뭐 부모 형제도 그러고 자식도 그러고 유학도 가고 어디도 가고. 근데 옛날같이 외국 가면은 막 몇 년씩 있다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요즘은 뭐 가까워가지고 막 오늘 갔다 막 오늘 와불고, 일본 같은 데도 뭐 오늘 갔다 당일치기로 갔다 와불고 막 그런 것도 있나 봐. 그죠? 예. 부산 같은데 이런 데도 막 KTX 타면 막 오전에 갔다 오후에 와불고. 근데 또 외국에 웬만한데 외국에 막 중국, 일본 이런 데 다녀도 가까운 나라들은 제주도 갔다 오는 것보다 돈도 더 적게 들고 비행기 싹도 막 잘 저가면 금방 갔다 금방 오는데요. 또 멀리 먼 나라에 가 있는 식구들도 또 금방 올 수도 있고 그럽니다. 아, 그리고 마음에 담아둔 게 참 중요하죠. 항상 마음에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도 마음에 담아두면 곁에 있다 생각하면 또 곁에 있는 것일 수도 있겠죠. 어? 곁에 있어도 마음이 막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막 다투고 그래가지고 옆에 있어도 막 없는 것만도 못하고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족이 됐든 뭐가 됐든 이웃이 됐든 친구가 됐든 부모 형제가 됐든 조금 멀리 떨어져 있고 그래도 늘 마음속에 담아두고 내 옆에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더 옆에서 찌그덕찌그덕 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마법의 향기 신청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신유의 노래. 남양주의 태준이 엄마께서 신청해 주신 신유의 마법의 향기 들으셨습니다.
야, 이 더우니까 별일이 다 생기네. 에? 더우니까 별일이 다 생겨. 무슨 별일이냐. 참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 그 강원도에서 말이죠. 지지난주쯤 되나요? 강원도에서, 강원도 강릉 쪽에서 어떤 양반이, 아니, 집안에서 베란다 있는 데서 뭐 삐약삐약 새소리가 나는 거예요. 새소리가. 아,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어이, 뭐 창문을 열어서 참새가 들어왔나 그러고 <laughs> 가서 보니까 세상에 베란다에가 병아리가 삐약삐약 하고 있던 게 아니겠습니까? 아, 베란다 쪽에다 달걀을, 계란을 사다가 놨던 모양이에요. 근데 날씨가 더우니까 이 엄마 닭의 품인 줄 알고 병아리에서 이 알에서 계란이 이 부화해가지고 병아리가 깨져 나온 거예요. 이게 예, 베란다에 놓은 달걀에서 껍질 깨고 병아리가 나온 거예요. 이게. 야, 이 병아리 색깔이 까매잡잡했다는가 봐요. 아, 참 대단하죠. 자연의 힘이 일정한 온도를 이 계란에 달걀에다 이렇게 딱 해주면은 그 어미 닭 품처럼 딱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거기서 병아리가 부화가 되는 건데, 세상에 그 거의 뭐 한 달 정도 이 돼야지 아마 그 어미닭이 한 달 가까이 품어야 아마 병아리가 나올 텐데, 요즘 뭐 비도 안 오고 얼마나 장기간 동안, 긴 기간 동안 더웠기 때문에 세상에 다 병아리가 깨어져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 아이고, 그 병아리가 보고 싶네 갑자기. 아, 병아리 색깔이 까무잡잡했다는데 세상에 얼마나 이쁠까. 어? 이 병아리는 보통 암닭이 품을 때 35도 이상 그 온도가 유지돼야 된다고 그래요. 오늘이 거의 38도, 40도 이 정도 되니까 그 병아리 그냥 이렇게 베란다에 놔두면은 어미 닭의 그 35, 6도에 그 온도가 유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참. 그 까부잡잡 해가지고 그 양반이 깜순이라고 병아리 이름을 깜순이라고 지었대. <laughs> 깜순이. 아, 깜순이 이름도 이쁘네. <laughs> 깜순이하고 이제 강릉에 가면 강릉에 아저씨, 그 선생님, 깜순이 좀 잘 좀 길러놔요. 나중에 깜순이 좀 보러 가요. <laughs> 강릉 가면, 깜순이 나중에 크면은, 방송에 한번 데리고 나와가지고, 야, 너가 날씨 더워가지고 베란다에서 부화해서 나왔다고. 나중에 구리전통시장에 ICT 보이는 라디오 여기 깜순이하고 와가지고 같이 방송 한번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깜순아, 날씨 좀 덥지만은, 이 더위 잘 버티고 잘 있어라. 예? 오라버니, 이제 남진이 오라버니가 너 많이 보고 잡아야. 그래. 깜순아, 힘내.
자, 시간이 벌써 12시 58분이 됐네요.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저희 ICT 보이는 라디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 늘 사랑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이 더운 여름에 건강 유의하시고 아무쪼록 몸도 마음도 시원한 여름 계속 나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웜에 좋은 걸 노래하는 박남진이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몰라 패밀리의 사랑해요.
널 사랑한단 말 그 맘은 갖지 말아줘요.
엄매 좋은 그 너를 만나 내 인생에 봄이 오고 꽃을 피우니 하늘이 준 선물 그 무엇보다 제일 소중한 너는 내 보물이야. 돈 좋고 음식이 좋고 멋진 옷도 좋다지만 손가락 걸며 우정을 맹세한 친구도 좋았었지. 왜 좋은 거 무지하게 좋은 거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너를 만나 대박이야. 너를 만나 웜이 좋은 거.